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오늘 영상은 또 오른쪽에 있는 찬물이 자꾸 새고 있어서 교체 한번 해볼게요. 계량기 잠그고 왔고요. 요거는 풀으려면은 요 사이에 있는 풀어내야 되고요. 순서대로 하나씩 풀어내면 되거든요. 만약에 이게 안 빠지면 몽키가 잡히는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또 앞에 몽키가 또 있네요. 잡아 돌릴 건데 여기는 집이 오래되지 않아서 그렇게 찌들어 있지는 않아서요. 그냥 지그시 한번 돌려볼게요. 토치 이용 안 하고. 예, 단단히 다 돼 있고 비슷한 걸로 가져와서 똑같은 건 없어서 이제 이걸로 고객이 원하셔서 저희 매장에 있는 걸 갖고 왔고, 요건 계림 건데, 자, 이 왕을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빠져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거 빼버리고 얘를 여기다 다시 연결을 한번 해줄게요. 테프론은 제가 록타이트 오십오를 가지고 왔고요. 나사선 안에다가 이렇게 살짝 X자로 가고요. 다시 X자로 가서 요 사이로 한 번씩만 집어넣어 주세요. 요 이 안에다가, 홈 안에다가, 나사선 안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놓고 끊고 손으로 그냥 적당히 조여만 줄게요. 이 상태에서도 지금 안 새요. 한 바퀴 돌을 수 있는 감이 오기 때문에 더 돌릴게요, 그냥. 그리고 앞에까지 와서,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끝났고, 이걸 이렇게 잠가도 되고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계량기를 한번 틀고 와서 확인하고 한 십 분 정도 지켜보고 요거를 마감을 할게요. 네, 록타이트 오십오 같은 경우는 체결력이 너무 좋고요. 그렇게 많이 안 감고 한 일곱 번 정도 감아도 딱 좋은 것 같고, 손으로 뻑뻑하게 돌아간 상태에서 딱 멈추면 딱 좋고요. 그리고 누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 수도가, 이 수도꼭지 같은 경우는 왕을 체결을 하기 전에 가늠할 수 있어서 참 좋고요. 그리고 지켜보고 났다가 누수가 괜찮게 이제 안, 물이 안 떨어지면, 예, 그냥 다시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. 이 상태에서.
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밀어주면 끝난 겁니다. 자, 간단하죠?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